맛있는데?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사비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네. 계란초밥이 되게 독특하다. 너무 맛있어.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 더는 못 먹어. 아, 진짜 끝. 더는 못 먹겠어. 너무 배불러. 너무 무리했어. 폭식했어. 너무 배불러. 제 점수는 3.2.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너무 많이 먹었나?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되게 가격이 너무 좋아서 초밥 성게가 3,500원이고 대방어, 참치 대뱃살 이런 것도 3,500원. 보통 초밥이 뭐 저렴한 게 한 1,000 얼마부터 2,000 몇백 원까지 확실히 서울에 비해서 가격대가 좋아서, 그런데 또 너무 신선하고 그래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일단 숙소로 좀 가볼게요. 여긴 것 같은데. 자, 제가 오늘 묵을 곳이 여기 호텔 아나타예요. 입구 여기 아닌가? 들어가 볼게요. 뭐야? 아, 공용 공간. 아무도 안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왼쪽이네요. 선생님이 오른쪽 계신 거죠?
네, 저 혼자 오른쪽.
아, 그럼 제가 이쪽, 저도 이쪽인 것 같아요. 예.
아, 두 명밖에 예약 안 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시설이 너무 좋은데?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문이고 반대편에는 이제 여기처럼 지금 여기가 제 숙소거든요. 2인실이고, 4인실인데 이렇게 칸막이로 돼 있어서 저쪽에 2명, 이쪽에 2명 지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은 저쪽 분에 한 분 계셔가지고 둘이서 쓰는데 지금 마침 식사하러 가셔서 잠깐 짬이 나서 찍습니다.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 시설이 너무 인테리어도 그렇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숙소를 잘 잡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도미토리 룸이 4만 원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당일 예약해서 조금 할인을 더 받기는 했어요. 당일 남는 자리가 있으면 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할인을 받긴 했는데 어쨌든 1박에 4만 원짜리 방인데 너무 퀄리티도 괜찮고 시내에서도 가까워서, 시내에 있다 보니까 저는 여기 지금 너무 만족하고 또 오게 되면 여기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너무 깨끗하네요. 너무 잘 되어 있고 건물도 예쁘고 아까 올라오면서 보셨잖아요. 1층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지하에 조그만 바가 있대요. 여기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저 원래 술을 잘 안 먹긴 하는데 좀 이따 내려가서 한번 그래도 구경은 좀 해볼 것 같습니다. 일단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왜 힘들었냐면 제가 멀미를 좀 하는데 아까 제가 영상으로 잠깐 찍어 놓기는 했는데 아시아나도 지금 제주행이 결항이 됐어요. 근데 갑자기 저도 그래서 당연히 당연히 내 것도 결항이 되겠구나 싶었는데 제주항공은 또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게 마음이 되게 복잡해요. 아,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아, 좀 무서운데? 아, 다른 데는 결항인데 이렇게 가도 되나 싶었는데 어쨌든 그래도 왔습니다. 왔는데 정말 비행기가 이렇게 랜딩하려고 이렇게 랜딩을 하다가 옆으로 가요. 그러니까 랜딩하려고 이렇게 바닥에 있으면 랜딩하려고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가 여기서 이렇게 서야 되는데 이렇게 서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착륙을 하기 위해서 고도를 낮추는 거에서부터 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좀 진짜 살짝 처음으로 비행기에서 진짜 아, 비닐봉지를 챙겨야 되나 고민을 좀 했고, 그리고 이제 잘 내려가지고 나왔더니 <laughs> 와, 딱 나가자마자 그쪽 이제 그러니까 서울로 오시려는 분들이 기다리는 쪽에 정말 사람이 앉을 땐 당연히 없고 그냥 바글바글바글 해요. 왜냐면 지금 결항되고 연착 계속 연착에 연착에 연착이 되다 보니까 못 올라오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어쨌든 1박, 결론은 1박 2일짜리 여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그 스시도모다치 거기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성게 우니가 3,500원, 참치 제일 대뱃살도 3,500원, 보통 프라이스가 한 2,000원대 정도에 유지가 되는데, 확실히 제주도가 이 생선이 많이 잡혀서 그런지 신선도도 너무 좋고, 그리고 서울에 비해서 가격도, 그러니까 가격에 비해서 생선이 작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가격, 서울에서 그 가격에 그런 회전초밥집이나 이런 데를 가다 보면 기대하는 퀄리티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진짜 뭔가 큰 생선을 제대로 올려놓은 초밥들이어서 저는 되게 맛있게, 그러니까 정말 그 가격 대비 너무 맛이 우리가 생각하는 가격과 생각하는 맛의 기준이 있는데 가격이 요 정도인데 맛은 요 정도가 나와서 제가 그래서 아까 별점을 3.2점을 저는 생각을 했고 너무 만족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옛날부터 회가 유명한 섬인데 초밥도 맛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너무 괜찮은 초밥집이었고 제주시에서도 나름 유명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제주시에서 초밥 생각이 있으시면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첫눈이 오는 날 제주도를 오느라고 좀 다사다난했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위스키바나 한번 좀 재즈바나 좀 한번 가볼게요. 너무 이쁘다. 게스트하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드실래요? 이건 제가 살게요.
네?
왜냐면 제가 분명히 나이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처음이니까 제가 한번 사겠습니다.
아, 제일 평범한 위스키 맛 잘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맥주가 좋아요? 하이볼이 좋아요?
그래도 하이볼이 낫지 않을까요?
하이볼이 좋을까요?
저는 <laughs>
그러면은 여기 유자 하이볼 있다. 유자 하이볼 먹어볼래요?
유자하이볼.
네, 유자 하이볼 더 뭔가 핫할 것 같아요.
네.
인기 메뉴라고 하니까.
객실에서 만나셨어요?
예, 맞아요.
그 방에 두 명밖에 없어요.
저희 둘밖에 없던데?
네.
네. 셋 다 밖에서 그냥 유기견 애들이어가지고 뭐가 섞였는지 몰라요.
이거 좋은 일도 하셨네요, 심지어. 몇 년을 쳐다봐.
Something happens to me every time I feel that you are.
도망가. 잘 먹었습니다. 내일 봬요.
네, 감사합니다. 올라가세요.
네, 쉬려고요. 피곤해서 안 되겠어요.
쉬세요.
네. 전 너무 피곤해서 동혁 씨한테 양해를 좀 구하고 먼저 좀 쉬기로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